오늘 성경 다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십 장 육 절을 제가 개역 한글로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거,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다시 현대인의 성경으로 말합니다. 이런 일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 우리로 그들처럼 악을 좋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거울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 불평이 습관이 됐습니다. 사람은 습관이 아주 무서운 거예요. 어떤 사람은 습관이 좋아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습관이 나빠가지고 불행하게 살아요. 근데 습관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행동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만 열면 원망 불평이 습관이 됐어요. 사십, 사백삼십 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배운 것이 원망 불평입니다. 그래서 노예 근성이 생긴 거예요.